이십오 년 시월 고이 모의고사 수학 십사 번 풀을게요. 수열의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에스엔이면 에스엔이 n분의 일이고 요 값을 구해라. 이 문제는 에스엔이 주어졌을 때 에이엔을 구하는 식이 생각나면 의외로 어렵지 않아요. 에이엔은 어떻게 구하냐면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뺀 거거든요. 그러면 에스엔이 n분의 일이랬으니까 그럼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심플하죠. n 자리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만 대입하면 돼. 이렇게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그래서 이게 바로 에이엔이에요. 근데 여기 direct로 시그마가 씌워져 있으면 부분분수로 저절로 나눠져 있는 거라서 대입하면 좋겠지만 우리는 여기 꼴을 보니까 에이케이에다가 이걸 곱하고 분모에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쓰는 것보다 뭔가 통분해서 쓰는 게 좋겠다 생각했어요. 통분하면 n, n 빼기 일분의 n 빼기 일 마이너스 n이니까 통분해서 썼더니 에이엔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에이케이는 또 n 자리에다가 k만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에이원 구하고 에이원은 에스원이랑 똑같을 테니까 일분의 일 해서 일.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에이원 일 더하기 시그마 k는 이부터 칠까지 여기 k 빼기 일분의 에이케이는 n 자리에다가 k만 넣어서 쓰면 되니까 k, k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분의 일 이거 하면 돼요. 그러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 k 빼기 일이 약분이 돼요. 그리고 k분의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마, 일, 일 이렇게 안에 거 곱한 것분의 바뀐 거 어쨌든 마이너스 k. 그래서 얘가 하라는 게 뭐냐면 시그마 k는 이부터 칠까지 마이너스 k. 이거 시그마 공식 k 해가지고 k가 일일 때 빼면 되는데 그렇게 해도 되고 얼마 안 되니까 그냥 써보셔도 돼요. 어떻게 되냐면 k가 이일 때는 마이너스 이, k가 삼일 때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냐면 마이너스 칠까지잖아요. 이게 쓸 걸 그랬다. 얼마 안 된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합해서 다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구가 세 쌍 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앞에 일 더하기 그러면 일 빼기 이십칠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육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십오 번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 빼기 십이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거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하재요. 그러면 fn 더하기 에프이엔이 일이 되는 모든 n의 값의 합은, 그러면 이 문제는 n제곱근이라는 게 뭔지 아시고 그 다음에 요런 상황을 에프엔이라고 했다면 에프이엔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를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요 상황이 에프엔이에요. 그러면 에프이엔은 조 위에 자리에다가 n 자리에다 다 뭐 대입하면 되죠? 음, 이엔 대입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엔 빼기 십이의 이엔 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는 이렇게 에프이엔이라는 건. 자, 그럼 이제 이 이상의 자연수 n이랬으니까 어떤 식으로 생각해야 되나 봐서 이부터 대입해 볼게요. n이 이일 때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n이 이니까 이 빼기 십이는 마이너스 십인데 마이너스 십의 이 제곱근, n에다가 이를 대입했으니까 이 제곱근이라는 건 우리는 일반적으로 제곱근이라고 부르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두 번, 어떤 수를 두 번을 곱해서 마이너스 십이 되는 실수가 있냐는 거예요. 없죠. 왜냐하면 짝수번을 곱하면 절대 실수는 마이너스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fn 대신에 이를 대입한 에프이는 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에프이엔은 n이 이일 때는 에프이엔은 에프사가 될 거잖아요. 그러면 n에다가 이를 대입했으니까 사 빼기 십이라서 마이너스 팔에 n에다 이 대입했으니까 사 제곱근. 그러면 이건 또 무슨 말이겠어요? 어떤 수를 네 번을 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되는 실수의 개수가 있냐는 거죠. 마이너스 팔도 역시 마이너스니까 짝수번 곱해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에프사도 영이에요. 그래서 n이 이일 때는 fn 더하기 에프이엔이 일이 되지 않아요. 그죠? 에프이 더하기 에프사는 영. 그러면 n이 삼일 때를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일이 된다는 얘기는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일이어야겠어요. 그렇죠? 한 개건 영 개건 마이너스 개수는 없을 테니까. 그래서 일단 n이 삼일 때 대입을 해보면 삼 빼기 십이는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구의 세제곱근 인 거 중 실수의 개수는 느낌 오세요? 세 개를 곱해서 이렇게 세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 뭐 딱 우리가 자연수나 정수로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세 개를 곱해서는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실수가 한 개 있을 수 있죠. 정확하게 쓰자면 어떻게 쓰면 돼요? 마이너스 구에 삼분의 일승이라고 쓰면 돼요. 이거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구 나와요. 그래서 한 개 이거. 그러니까 에프삼은 한 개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세 개. 아니, 한 개, 실수인 거 한 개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엔일 때는 이, 삼은 육이니까 육 빼기 십이는 마이너스 육이거든요. 그러면 이엔 마이너스 육의 육 제곱근. 이것도 아까 해봐서 알지만 여섯 번을 이번에는 곱해서 이렇게 여섯 번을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아까 말했지만 짝수번 곱해서는 절대 마이너스가 안 나온댔죠. 그러니까 에프이엔인 에프육은 영이 돼요. 어, 얘네 둘이 더하면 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n이 삼일 때는 되는 거죠. 이제 좀 감이 잡히시나요? 그러면 n이 사일 때는 안 해봐도 될지 안 될지, 안 될지 알죠? 왜냐면 n이 사라는 건 여기다 사 대입하면 얘는 여전히 십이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팔이어서 마이너스 팔의 사제곱근인데 아까 마이너스 팔의 사제곱근 위에서 했죠? 에프사는 얼마라고요? 빵. 그런데 이엔이니까 이, 사, 팔 빼기 십이 하면 얘는 마이너스 사인데 이 마이너스 사의 팔 제곱근이야. 아이고, 팔 제곱근.
그러면 여덟 번을 곱해, 짝수번을 곱했는데 또 마이너스가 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에프 팔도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영. 그래서 아마 짝수일 때는 영이 나올 것 같아요. 계속. 그쵸? 그러면 n이 오일 때는 당연히 되겠죠. 왜 되냐면 오 빼기 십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칠이에서 얘의 오 제곱근은 다섯 번 곱해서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니까 굳이 구하자면 마이너스 칠의 오분의 일이라고 하면 돼요. 근데 어쨌든 이것도 실수의 개수 한 개, 이거 한 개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에프 오는 한 개. 그 다음에 에프 십은 여기 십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얘의 십 제곱근 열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프 십은 영. 그러시면 되겠죠. 일 더하기 영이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될 것 같은데 이제 좀 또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게 이제 육이 되면 심란해요. 왜냐하면 육이면 육 빼기 십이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의 육 제곱근은 당연히 없죠. 여섯 번 곱해서 마이너스 육이 되렸으니까 짝수 마이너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에프 육은 영이 맞아요. 그런데 육의 두 배면 십이니까 십이 빼기 십이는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의 십이 제곱근은 이거는 한 개 되죠. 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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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번 곱하면 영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 한 개. 그래서 에프 십이는 한 개. 그래서 짝수임에도 불구하고 n이 육일 때는 이 성립해요. 에프 육 더하기 에프 십이, 영 더하기 일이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n이 칠부터는 의미가 없는 게 칠 빼기 십이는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오의 칠 제곱근 당연히 되죠. 일곱 번 곱해서 마이너스 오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에프 칠은 이 한 개가 있어요, 실수. 그런데 이 칠에 십사 빼기 십이는 짝수, 이게 이제 십이보다 커졌어. 두 배가 되니까. 그래서 영보다 큰 수는 짝수 제곱근이든 홀수 제곱근이든 실수가 꼭 있어요. 그래서 십사 빼기 십 이거의 십사 제곱근, 특히 짝수 제곱근은 영보다 큰 수의 짝수 제곱근은 두 개거든요. 풀마. 예를 들어서 이런 사의 제곱근 생각해 보세요. 이 제곱근. 두 번 곱해서 사가 되는 건 풀마 이, 두 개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영보다 큰 수의 짝수 제곱근은 항상 두 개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두 개가 돼요. 에프 십사는 두 개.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 삼이라서 영이라서 안 되죠. 이때부터는 없을 거예요. 뒤로 가면. 팔이 됐던 구가 됐던 미심쩍으면 좀 더 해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삼, 오, 육 이렇게 세 개밖에 없거든요. 그럼 팔 더하기 육이니까 십사.